내려. 엄마 타.
뭔지 맞춰봐. 너 뭐나.
개발.
아,
고양이 발.
그치?
뭐야 이거? 욕조지?
이거 뭐야? 무지막하게.
비가 점점 눈에 보이는데?
으아, 녹 살았대.
뭐야?
소윤아, 이소윤, 같은 편이잖아. 블랙, 블랙.
아빠 대박 사건이야.
아빠 좀만 줘.
아빠 대박 사건이야.
네.
왜?
제가 태워키스요.
얘 왜 시윤이는 안?
티어키스. 아빠 조금만 주세요.
아니 시윤이 거.
아빠 조금만 주세요.
아, 시윤이 거는 왜 없어?
블랙,
뭐?
에?
블랙.
그렇게 봐.
이것도 블랙.
아빠.
<laughs>
아빠 머리도 블랙.
소윤이 머리도 블랙.
아, 여러분
여러분 들어보세요. 태워키스 노말폼.
어?
뭐야?
블랙.
소윤이 치마도 블랙.
노말폼밖에 안 남았어. 아니 태워키스 갑자기 왜 이리 많이 나오지?
블랙.
아, 그래.
경기도 사람 아예 못.
블랙.
하나, 둘.
블랙. 블랙.
그건 핑크고.
소윤아, 네 눈도 블랙.
눈동자.
눈동자 블랙.
블랙.
응. 소윤이 손등도 블랙. 블랙이야? 소윤이 목소리도 블랙.
그러네. 레드 레드. 저거 이 씨앗인가 봐.
딱딱한 껍질 안에.
응?
이거 이 안에.
봐봐.
원래 이거 봐.
어?
야, 야.
소윤아, 시윤아, 너도 이거 해봐.
어? <laughs> 밤 같아.
뭐 들어있어 그 안에? 밤 같아.
밤처럼 생겼어.
어? 시윤아 이거. 어? 진짜 밤인데? 이.
아니
먹지는 말자.
먹을 생각이었어?
아니, 맛은 보고.
말이잖아, 말. 말 다리 같아. 말 근육처럼. 찍는다. 하나, 둘. 엄마 좀 더 나와봐. 가려지니까. 하나, 둘.
여기 나와?
오, 이거 소윤 느낌인데?
응?
하나, 둘. 이소윤은 블랙팀이잖아. 너 블랙. 아빠는?
졸려?
아빠는?
예뻐 이거. 시윤아, 대박아. 예뻐 예뻐. 너무 예쁘다.
우리?
뒤에 너희 왜 엄마한테 이런 사진 찍었냐고 하지 말고.
못 나이 돼. 이렇게 떨어뜨려서.
시윤이처럼 하고 싶어.
오, 힘으로. <laughs> 탈락. 다시 뒤로, 뒤로 가세요.
땡이야, 땡. 천천히 하라니까. 다시 이쪽으로. 뭐 하는 거요? 이 사람. 거긴 아닌데? 여기. 아빠 쳐다봐, 아빠.
아, 떨어질 것 같아, 소윤이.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그렇지, 그렇지. 어떻게 거기 여기 앉아서 여기 타냐. 이소윤.
코는 어디 갔어?
귀걸이 안 그려.
왜 여기 요즘엔 귀도 있는데 귀도 그려줘야지.
귀걸이 그려. 귀걸이 그려.
아빠는 날개가 세 개야.
건더기요?
아빠 나비.
이야.
나비 해야지.
아빠는 왕이야.
아빠는 왕관 씌워줘봐.
야, 아빠를 엄청 사랑하네. 하트 죽겠나.
나비 해줘야지.
엄마도 여기에다가 하트를 달아주고.
됐다.
보여줘봐.
완성.
완성. 잘했어요. 하나, 둘.
자.
다시 하나, 하나, 둘. 출발.
아프다고 하면 알바비.
여기. 우리는 여기다. 뒤에 가면 있을래나?
낚시 먹어.
아씨, 낚시는 매우면은.
아니 저거 산낙지 불고기 낙지.
고프로 사진 촬영. 아, 맞다. 고프로 사진 촬영, 고프로 사진 촬영, 고프로.
계속 꽃집 있는 것 같은데?